일단 뭐 많이 사줬네.
미안해.
네?
유창 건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사줄게 따로.
메뉴는 안 찍고. 돼.
아, 계산할 때 주면 되는 거야?
어.
아, 알았어. 그럼 시켜. 맛있는 거다.
20년 동안 같은 거 시키고 있어요.
TMI.
집에.
はい。あ、すいません。
그리고 제가 시키는 거 맨날 저는 이거 시켜요. 네, 당근 가져가 주시고요. 감사.
하나 가져가도 돼?
응.
약간이.
요짱은 이미 안에서 먹고 있고요. 뺏어갔고요.
스카이트리 보이고요.
공항에 가고 있는데요. 요짱이 오늘도 짜증을 엄청 냈어요. 아, 징그러 징그러.
안녕.
가자요. 웬일로 우리 요짱이요 데려다 줬어요.
맨날 하잖아, 맨날.
<laughs>
뭐야, 웬일이로야. 일부러. 그럼 다음부터 진짜 안 온다?
알았어.
그렇게 하고 그런 게 원하는 거보다.
아, 알았어. 우리 요짱은요 저를 항상 데려다 줘요.
그러니까
아무리 바빠도 연차를 내고요.
국제송 안에 들어갔
국도 인터내셔널.
여기
소소소소. 왠지 <laughs> 내가 여기인 것 같았어. 수짱이 이런 게 감각이 좀 있다니까?
없어요.
인터내셔널 이쪽이에요. 아, 호장.
남윙 이쪽이 아니야? 남윙도 갈 거야?
우리 인터내셔널 가야지. 여기는.
아니, 우리 남윙 가야지.
나지? 아, 위에 있나? 1시 20분이.
거기 서울 하나밖에 없는데?
OZ101이야.
101. 어디에 있는데?
미나미 윙그. 여기는 근데 도착편이니까 없는 거지.
어떻게 알겠어?
출발편으로 가야 되지.
안 썼겠다.
여기가 <laughs> 도착인데.
안 썼겠다.
내가 비행기 한두 번 타보냐고. 수짱을 보내는 기분이 어떠세요?
참 좋죠.
수짱한테 뭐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재밌게 놀아와. 그냥.
수짱한테 뭐 사라고 할지?
응. 실시간 베스트셀러부터요. 일단 보고 있어요.
열려있거나 착륙 후 승무원의 별도 안내가 있을 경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원국제공항까지 비행시간은 2시간 25분이 소요되어 현재 시각 오후 3시 저희 도착한 제가 통과하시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
델타 에어라인스 아시아나 항공과 함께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Good afternoon.
예쁘지? 야, 예쁘냐?
이미야 일로 와.
미쳤다리. 이게 뭐 같아?
뭐 수미 같아.
짜잔.
뭔가 불안한데? 내 이럴 줄 알았다.
와, 너무하네.
뭐야?
아니, 이거 요즘 이게 유행이거든. 포켓몬빵. 그래서 이거 랜덤으로 사는 거 샀는데 맛있는 빵 하나도 없네.
어, 하나 먹자.
하나 먹어. 과연.
잠깐만, 내가 먼저 볼게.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그냥 같이 봐.
응, 알았어.
일로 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죽인다. 안녕하세요.
어,
벌써 24살. 야, 너 너무 큰 거 아니야? 너무 긴 거 아니야?
아, 거의 일상생활이네, 이거 찍.
아니, 나도 이거 샀는데 놓고 왔어요. 너무 눈물이 나요. 이? 아까 가지 그거 시키지 않았나?
가지 안 먹어?
이거 가지 튀긴 거 은근히 맛있어.
가지튀김이라고? 새우튀김이었잖아.
아, 미안해.
새우겠지, 새우.
미안해. 헷갈렸어. 저는 항상 이렇답니다. 오, 멘보샤.
너무 맛있겠잖아.
혼자 못 혼자 못 내요. 죽인다 이거.
야, 죽인다.
뭐.
오. <laughs>
물티슈 드릴게요.
멋있어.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그러니까. 근데요, 이게 66,700원어치입니다. 66,700원이요.
너무 창피해 나 지금.
아, 빨리 이제 가기라고.
근데 이거 업로드 할 거야? <laughs> 미안한데 나 그러면 구독 취소할 것 같아.
그래, 맛있다. 그치, 맛있지? 상큼해. <laughs> 유튜브의 진심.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빨간 부분이 적은 거 아닌가요?
창렬하네요.
<laughs>
뭐? 아, 까삼이야, 까삼인가? 거기서 나 아저씨랑 부딪힐 뻔했는데. 응. 하지마. 세마까지 들었어.
왜 세 개만 샀어? 왜? 내 거 왜 안 사?
너 지각해서.
여기 찍어도 돼? 안녕하세요. 어머! 따다단딴딴. 정말 아늑한 공간이네요. <laughs> 친구들아, 잘 있었니?
아, 나 자는 척 하려 했는데. 프로 유튜버다.
야, 인사 좀 해. 오랜만에 출연하잖아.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laughs>
20년지기 정예진이다.
와, 이게 뭐야?
이건 앞치마고, 이건 요짱 선물.
어머, 정말? 헐.
피카츄를 좋아하니까 노란색.
짜 맞춘 거 아니죠?
헐.
이거 귀여운 거.
야, 너무 귀여워.
귀엽지?
이거 비싼 거 샀어.
아니, 안 비싸.
비싼데?
아, <laughs> 여기 가격 써있네? 이렇게 봐. 뭐야?
랜덤 박스입니다. 하나씩 가져가세요.
우와.
근데 안에 구성은 다 다릅니다.
와.
먼저 골라.
눈 감고 안 골라도 돼.
<laughs> 그러니까.
야, 너네 근데 왜 이렇게 뭐 다 챙겨왔어? 난 없는데?
아, 나도 별거 안 챙겼어.
여기가 있잖아.
이거 다 이제 세팅된 거야?
아니, 보기 좋게 돼 있니?
이따가 먹자.
케이크는
와, 진짜 맛있겠다.
까만 뭐야?
너무 맛있겠다.
저 관종.
케첩 이거 찍어 이거 그냥
근데 신맛이 아닌데?
뭔데?
처음에 그치?
진심 그냥 셔.
근데 먹다 보면은
감사해요. 생일은 아닌데.
그냥 손은 3개
멋진 모습 보여줘.
우리 스른이야.
멋진 모습. 떨린다.
조금 무서운데?
안 돼, 안 돼.
이렇게 안 돼?
라이터 없냐? <laughs> 나 안 돼. 왜 안 돼?
고장났어?
완생.
그치, 안 되지. 메가리가 없어.
어?
그 날 그 느낌이 나 느낌도 안
왜 이렇게 안 돼?
오! 야, 너 진짜 너 멋있었다?
멋있어.
무슨 노래 불러야 돼? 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 돼?
생일 축하할까?
그래? 아, 그래.
느낌 있었어?
그럼 채림이 생일 파티 노래 하자. 채림아, 너 생일 파티 노래 했어, 저번에?
응, 했어.
안 했잖아.
안 했어.
너 생일 때 안 했잖아.
했어, 했어, 했어.
안 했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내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채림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야, 입으로 꺼도.
야, 요즘 시대에 어떻게 입을 거냐?
나 찍을래.
아. 야, 별거 다 어울려. 이거 원래 있던 것처럼.
우와, 청포도 잘 어울려.
숲속에 지렁이.
징그러운데?
쌍지렁이.
아, 웃겨.
道というのは本当に真っ暗でして、スマホで光を焚いて足元を照らして歩いている、そんな人の姿も見られました。こちらからは以上です。
山本さん、こちらの音声取れますか。山本さんがいる場所、近くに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がありますか。
はい、今私の後ろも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なんですが、このコンビニはもう完全に停電をしてしまっていて、営業していないというような状況ですね。
ですから、その地震発生に伴う停電で今営業がもうできていないという状況、中に人の姿確認できますけども、今作業中ということでしょうかね。